보이시나요? 수박 빙수입니다. 롯데 마트 나트랑에 있는데, 거기서 이제 수박 빙수를 시켰습니다. 이거 어떻게 먹어요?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. 아무튼 노래방도 가고 수박 빙수도 먹고 오늘은 그냥 돌아다니면서 힐링하는 날입니다. 특별히 무언가 하는 게 없죠? 그냥 아침에 엄청나게 걸었다는 거 빼고는. 아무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죠? 접시가 일단 고급스럽고요. 이것도 금색이죠. 밑에 있는 이런 장식도 다 금으로 뭔가 있습니다. 네, 이것도 이렇게. 아무튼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